구속사 오 분 메시지. 오늘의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제사 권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 내용 중 북이스라엘 열왕들의 역사 요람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모압 정벌을 나갔을 때 물의 기적을 체험한 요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왔을 때 겁을 먹고 옷을 찢은 요람에 대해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은 나아만이었습니다. 그는 크고 존귀한 자요 큰 용사이었지만 문둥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나아만의 집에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은 계집종이 들어왔는데 그녀가 말하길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에게로 가면 그 문둥병을 고침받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은 자신의 문둥병을 고치기 위해 아람 왕의 편지를 가지고 이스라엘로 가게 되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볼 때 아람 왕이 가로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 문둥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람 왕으로부터 이러한 편지를 받은 북이스라엘 요람 왕은 크게 걱정하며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칠 절 말씀 볼 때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가로되 내가 어찌 하나님이관대 능히 사람을 죽이며 살릴 수 있으랴. 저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 보내어 그 문둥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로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람 왕은 이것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빌미를 만들기 위한 계략이라고 잘못 판단한 것입니다. 이때 이 소식을 들은 엘리사는 왕이 옷을 찢은 것을 책망하면서 나아만을 자기에게 보내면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요람 왕이 마땅히 취했어야 할 신앙의 자세를 날카롭게 지적한 것으로서 지금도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왜 요람 왕 당신은 이다지도 겁을 먹고 있는가라는 반문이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멀리서 소문만 듣고 병을 고치러 왔는데 요람 왕은 엘리사의 기적을 여러 번 몸으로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을 찾지 않았습니다. 멀리서 온 아람 나라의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의 지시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궈 문둥병이 깨끗이 나음을 입는 기적을 체험하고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예물을 받으소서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정작 요람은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값진 보화를 지척에 두고도 눈앞에 보이는 아람 나라의 침공이 두려워 옷을 찢는 참으로 어리석은 자였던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배신하는 악한 불신앙적인 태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죄악으로 가득 찬 소망 없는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아 천국의 기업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리고 위기 상황 때마다 기도함으로 응답받아 오늘까지 숨을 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바라옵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요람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보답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